시작되겠고요. 자, 이번 예, 벌써 사 쿼터입니다.
이거 사 쿼터인가요?
이번 경기를 이기는 사람이 자율리그 결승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김영백 선수 잘한다고 칭찬하자마자 욕 나오면 패스미스 두 번이나 있죠?
예. 근데 김영백이 미스한 건 아니고 김영백이 주다가 미스가 났어요.
근데 받을 때도 미, 미다웃에서 확실하게 나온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안으로 들어갔을까요?
자, 일 쿼터 신종환 선수가 그 팔꿈치 한 대 맞고 나서 활력이 좀 줄어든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예. 자, 이지훈 선수. 자, 김영백이 해줘야죠. 자, 좁은데요. 어, 나이스 패스인데.
아, 백인데, 야!
아,
이게 왜 나왔을까요? 아니, 왜 안 올라가고, 야!
좀 아쉬운 게, 네, 구십 번 이규배 선수가 골밑에 패스 잘 잡고 두 개나 올려서 잘 넣었는데 다 삼 초가 걸렸어요.
아니, 아끼다 똥 된다 그러잖아요. 너무 아낀 것 같아요.
예. 바로 올랐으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규배 선수가 지금 제일 크거든요. 자, 홍대현. 자, 미들 실패. 자, 가야죠. 한, 예, 이지훈 갑니다. 아, 나이스.
아, 이거를, 이건데.
될 뻔했는데. 자, 이거 패스가 되나요? 오! 야.
그래서 김성령이 옛날에 이런 장면에서 서두르다가 놓친 장면이 꽤 있었는데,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예. 어, 근데 김영민 선수가 오늘 좋네요, 확실히.
네, 저기서 물어보셔야 돼요.
예. 자, 아, 삼십일 번 선수 김주호 선수 오늘 알투방한테 공격 리바운드 되게 많이 걷어주네요. 제가 본 바로 한 세네 개 벌써 걷었거든요.
반면에, 어, 직진이 박스아웃이 명확하게 안 되고 있네요.
자, 김동건 석점. 네, 사이즈가 진짜 비슷하다 보니까 박스아웃이 조금 더 잘 이어지지 않고, 그래서 공격 리바운드가 여기저기서 터지고 있습니다.
아, 잘 빠졌어요. 이건데, 이거를,
석점! 자!
아,
아, 뱅크 석점으로 봤거든요.
야, 당구 잘 치겠네요.
예.
쓰리쿠션이었는데.
어, 감독령 송주영 선수. 예, 어. 중요한 순간에 석점 하나 꽂아줍니다.
자, 삼십 대 이십육이고요. 작전 타임이에요. 오케이, 작전 타임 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근데 하청놈 입정정은 여기 왜 있는 거야?
이걸로 한 건가 본데요? 예. 이거 이제 제가 쓴 거예요. 사람들 이렇게 측면에서 보고
상하고 소포모 좀 잘하고 계십니까?
그냥 뭐 열심히 뭐. 처음 나온 석점이에요.
우리 이제 지연이 복귀해가지고.
어디 한번 또 한 번 해줘.
속보부터 시작하지 하는 거예요, 지현이 형은 그러면?
모르겠어, 아직.
음. 지현이 형은 뭐, 지현이 형 원투에서 레이업만 해도 뭐.
아니, 농구를 안 할 거야. 그거, 야, 그렇게 얘기하면 동훈이하고 동갑이야. 자, 갑니다.
자,
여기가 이 선수 주특기였거든요.
그렇죠. 저기서는 센터가 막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잘한 것 같아요. 박세영 선수가 좀 살짝 스쳤어요.
예.
박세영 선수 거짓말을 못해요. <laughs> 저렇게 좀 해도 되는데.
그렇습니다. 자,
여기가 한시 위험했죠, 패스가?
예, 어, 이번에도 위험하고.
이거, 야, 이거.
예.
아니, 패스가 상대 손끝을 스치는 느낌이 계속 나요.
자, 사 쿼터에 일, 이, 삼 쿼터 안 뛰고 있던 한대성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이거는 오버하지 아니에요.
예, 지금 사 점 차인데요.
네, 에바라고 이제 신전열 감독 명장이죠.
지금 뭐 벤치에서 뭐 노련함을 누리시겠죠? 어! 아, 좋았는데 박세영 선수의 수비가 더 좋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수직으로 정말 잘, 잘 잡아요.
예. 말해! 상대 엄지끼리의 그 싸움도 볼만하네요. 와, 아, 이거를!
야, 리바운드 잘해줬어요.
아, 예, 아쉽습니다. 굿디 하고 나서 굿디에 막혔어요. 자, 김영배 갑니다. 네, 김영배 선수 왼쪽을 좋아하는군요. 자, 신건, 나이스 패스! 아, 이거를 놓치.
야! 야, 찰떡 같은 패스를 개떡같이 날렸어.
예.
야, 이거를
아니, 다른 거 다 놓고 이걸 놓치네요.
아까부터 수비 세게다가 앞에다 똥된 거랑 개떡 같은 패스 이거 이거 먹으면 야.
아, 썩어도 준치라고.
아니, 아니 근데 잘했는데 마이너스 오 점을 당했어요.
예, 아, 김동훈은 김동훈이에요.
야. 맞아요. 김동훈. 네. 근데 이 경기 뛰고 나면 그러니까 이, 김동훈 선수 예전에 참 젊, 젊었는데.
아, 근데 이 선수 몸이 엄청 좋네요. 팔도 엄청 길고. 예. 뭐야 말할 수 없죠. 예.
안녕하세요.
예, 노래 나와서 끄겠습니다. 아, 이 점 차가 됐는데.
마이너스 오 당했지. 근데 직진할 때는 이런 경기가 싫어요. 이제는 어, 김영배가 확실히 성장했네.
예, 아직 사 분이 남았기 때문에 승부의 성패를 알 수는 없는데, 예, 직진 같은 경우 이 점 차로 쫓길 수 있는 경기가 지금 칠 점 차로 벌려진 게 지금 뼈 아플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아까 패스의 질을 봐야 되는데 상대의 손끝을 계속 지나가죠. 이거 이거 한 개만 걸리면 갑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deflection을 일으킬 만한 패스가 너무 많아요. 뭐 강도나 정확도가 지금 딱히 지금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송혜정 선수 위치를 좀 알 거예요. 엔드라인 쪽으로
자, 이기훈 미들. 예, 넣기 쉽지 않은 슛이죠, 저거는.
왜 굳이 저렇게 해요? 저, 저걸 왜 지금 저렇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말해 말해. 김수빈 돌파. 어, 붙은데요? 자, 과연. 야.
저게 웬만한 선수들한테 일파를 많이 잡히는 뭐, 저기 그때 상황인데 확실히 노련하게 잘 끊었네요.
예. 지금은 길을 보고 자르는 수비여서 예, 까딱했으면 스틸도 당할 뻔했습니다. 아,
에이스 진자에 되게 아쉬워요.
예. 아, 신민 선수가 공격이 좀 많이 안 하네요. 일 쿼터랑 다르게. 예. 예.
옛날에 우리, 우리 심판 마이클 시걸 생각나네요. 그 머리 머리.
예. 스티븐 시걸이죠?
네, 스티브 시걸.
예.
나이가 드니까.
예. 좋은 거 생각하다가.
당신도 다, 다, 당신도 이제 나이 드시면 저 제 꼴 날 거예요. 네, 계속 가겠습니다.
네, 갑자기. <laughs> 예. 자, 와, 자, 이거를, 아.
누구죠? 이렇게 하다가
예, 신주원 선수가 김수빈 선수에게 네, 오펜스 파울을 지금 범했고요. 아, 직진이 지금 한 끗이 모자라네요.
자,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입에 다 넘어온 움직임으로 정말 죽겠는데 오버히트 그냥 자기 혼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자, 이 매치업은 쉽지 않은데요.
지금 신지원 선수 그리고 뭐 구십 번 누구죠?
예, 이규배 선수.
이 두 선, 이, 이규배 선수랑 신지원 선수가
이태훈 선수를 하이 포스트에서 그냥 일 대일로 막기에는 무리가, 예.
다리가 느린 선수 상대로는 이태원의 하이 포스트 일 대일 맞기 정말 어렵어요.
아, 뭐 직진에서 어떤 이제 주문이 들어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별 얘기 없이 그냥 맞게 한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두 개를 다 놓쳐버리네 이태훈 선수가.
아까도 자유투 다 놓친 거 맞는 것 같아요.
예. 어, 자유투를 거의 한 아홉 개, 열한 개 얻어냈어요. 자, 두 명 나요. 네. 한지훈. 어, 아.
아, 제가 아까 드렸던 말씀이에요.
예. 이태훈. 어! 자, 근데 막, 막았는데, 네, 직진이 지금 패스 미스가 너무 많아요. 자, 예. 네, 터치아웃 됐고요. 다시 고캠 볼. 네, 직진이 지금 패스 미스가 너무 많아요. 자, 한지훈 선수를 송주영 선수로 바꿔줍니다.
자, 김동훈 잡았고요. 자, 다시 나왔습니다. 한재현.
한재현 선수 처음에 봤을 때 왜 어린애가 저렇게 능글능글하게 하지?
예.
되게 놀랬었는데
와, 좋은데요. 방금 이 부분은!
확실히 자기 클래스를 보여요.
기어를 쿼터마다 조금 조금씩 올리는 느낌이 있는데 제가 너무, 예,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요. <clears throat> 아니죠. 예전에 봤던 그 맹렬함이 좋게 얘기하면 마이클 조단이 지금도 뭐 쓸어야겠죠.
예. 아니, 너무
신이라고 불렸다고 하는.
뭔가 기어를 올리면 쫙 뛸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데 뭐 지켜봐야겠죠?
조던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농구의 신이었지만 구단주로서는
예. 아, 나이스 커팅!
이거를 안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이 장면이에요. 이 장면이 옛날에 거의 이, 이 선수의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에요. 하고 잘라서 네, 원투, 원투 백보드 때리고 넣는 거였는데 이제 이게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스탑이, 스탑이, 스탑이 되게 어려워지다 보니까.
예, 백도어로 해가지고. 그렇죠.
하지만 여전히 저 선수가 펼쳤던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게 많아요.
맞습니다. 그때 당시 뭐 흔히 얘기하는 뭐 대학 동아리 삼 대 득점 기계였나 그랬죠?
네.
박지현, 김동훈, 김정환. 예.
김정환 선수 부상이 계속 이어져서 좀 아쉬워하고 있고요. 김동훈 선수는 음, 취업 관련 문제 여러 가지 발언이 있어요.
아.
<laughs> 남은 시간 일 분 오십팔 초 남았고요.
자, 신조한 선수가 지금처럼 계속 예, 좀 터프하게 비벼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직진은 지금 하이나 로우에서 공격을 하는 사람 전혀 없습니다. 다 가드들이 공만 돌리고 돌파하는 것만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패스를 이제 아까 다 끊겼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예.
자기들이 그 패스보다는 차라리 내가 가는 게 낫겠다, 고로. 근데, 근데, 아니, 근데, 근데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봤을 때는 어쩔 수 없는데.
왜냐하면 이 팀의 패스업이 좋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은 어쩌면 또 상대가 나, 여기 나이가 많고 사이즈 이제 스텝이 못 쫓아가니까 차라리 이게 낫죠.
아, 왜, 왜, 왜 저렇게 했죠? 아.
아, 신조호 선수인가요?
예.
아까 푸마 봤잖아.
예.
약간 메디타 기사 아까 있었잖아. 좋게 좋게 얘기해준 거. 너무 급한 것 같아요.
저거 엠브이피 양말 신었다 그랬거든요.
저희, 저희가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자, 한재현 선수.
일 대일이 강한 선수가 많아서 고캠인이.
자, 위크 사이드 보겠죠?
자, 여기서 이 대일을 하고요.
저 같으면 엔드 라인 야, 오버타임 이후에 칠 점, 십 점 차.
네, 사실 뭐 시간만 끌어도 캠이 유리한 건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끌겠다는 의지가 보여요. 노련한 선수들이라.
아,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자, 공격을 지금 빨리 진행을 해야 될 텐데 안산직진이. 네, 김영백이 과연, 아, 너무 좁은데요.
선수들 실점. 교체 있어요?
아, 예.
야.